다음은 데이터베이스에 관련된 내용이다. 각 괄호에 들어갈 답을 보기에서 골라 쓰시오라는 문제입니다. 하나씩 볼게요. 1번. 테이블 내에 행을 의미하며 행, 레코드라고도 한다. 레코드. 어떤 요소의 집합 혹은 테이블에서의 행을 가리키지만 일반적인 집합과는 달리 중복이 허용될 수 있다.
네, 행에 해당되는 거는 tuple입니다.
그렇습니다. 1번은 tuple입니다. 자, 여기 예시를 잠깐 그려볼게요. 여기서 말하는 tuple의 범위는 이게 하나의 tuple이 됩니다. 이게 tuple이고 이것도 하나의 레코드 단위이기 때문에 이것도 tuple이고요. 각각의 행을 모두 tuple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 relation에 실제로 저장된 데이터의 집합을 의미한다. 그리고 relation 또는 relation 외연, relation extension이라고도 한다. 2번의 정답은 relation instance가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데이터의 집합이라는 건 곧 이 데이터의 전체를 의미하겠죠. 그래서 이것을 relation instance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같이 알아두셔야 될 게 relation instance와 대비되는 개념이 있는데 바로 이 속성의 집합을 relation schema라고 합니다. Relation schema는 schema라고도 하고요. Relation instance는 instance라고도 합니다. 자, 그리고 3번. 특정 데이터 집합의 unique한 값의 개수를 의미한다.
Tuple의 개수는 cardinality입니다.
그렇습니다. 3번은 cardinality입니다. Tuple의 개수. 그래서 지금 이 테이블에서는 tuple이 총 3개이기 때문에 cardinality는 3이 됩니다.